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스페이스 이태준입니다. 현재 에이브는 삼백이십 달러 초반에서 거래되고 있고 이 점 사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최근 며칠 사이에 조정을 받았지만 다시 지지선 부근에서 반등을 시도 중입니다. 팔월 초부터 보면 단기간에 사십육 퍼센트가량 급등이었고 지금은 그 급등 이후 눌림목 구간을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 가격이 아니라 과거 패턴과 얼마나 비슷한지입니다. 작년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이백 퍼센트에 가까운 폭등이었고 그 이후에는 큰 상승 뒤 반드시 눌림과 횡보가 뒤따랐습니다. 지금 모습도 그런 흐름의 초입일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차트를 보시면 이번 상승 구간은 팔월 이일부터 팔월 이십삼일까지 이십 일 만에 무려 백십삼 달러가 상승하면서 사십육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거래량도 뚜렷하게 동반됐습니다. 이는 세력 매집 후 상승 흐름으로 볼 수 있고 중간중간 눌림이 거의 없이 직선적으로 상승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지금 차트의 노란 점선 두 개는 상승 추세선을 의미합니다. 눌림 이후에도 지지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았고 상단을 돌파하느냐 하단을 깨느냐가 앞으로 중장기 흐름을 결정할 분수령이 됩니다. 과거에도 반복된 구조를 보면 폭등 이후 조정, 지지, 재반등 구조가 네 번에서 다섯 번 반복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폭등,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눌림, 그리고 칠월과 팔월 반등까지 거의 같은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현재 역시 과거 상승 구조와 매우 유사한 각도를 보이고 단기 매수 구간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상승만 볼 수 없습니다. 현재 지지선을 유지하면서 삼백삼십 달러에서 삼백사십 달러를 돌파하면 단기적으로 삼백칠십 달러, 중기적으로는 사백십 달러에서 사백이십오 달러까지 노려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도 눌림 후 사십 퍼센트 이상 반등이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거래량과 모멘텀만 뒷받침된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락 시나리오도 분명히 있습니다. 현재 가격에서 반등이 약하고 삼백 달러를 이탈할 경우 이전 상승분의 오십 퍼센트 되돌림 구간인 이백칠십 달러에서 이백팔십 달러까지 밀릴 수 있습니다. 과거에도 이 차 상승에 실패하면서 롱포지션 손절 구간이 발생한 적 있어 같은 위치에서 반등 실패 시 하락을 열어둬야 합니다. 에이브처럼 상승 후 눌림 구조가 반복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수이, 인젝티브, 스택스, 니어 같은 코인들이 유사한 흐름을 보입니다. 하단 지지를 만들며 횡보 중이라면 단순히 쉬는 게 아니라 다음 상승을 준비하는 에너지 충전 구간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가격만 보지 말고 패턴 반복, 거래량 흐름, 과거 펌핑 구조를 꼭 참고해야 합니다. 에이브는 과거 패턴과 매우 유사한 상승과 눌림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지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 상태에서 재반등을 시도 중이고 단기 매수 관점에서는 유효하지만 하락 시 철저한 손절 구간도 고려해야 합니다. 더 깊이 있는 코인 차트 분석과 펌핑 신호, 고래 지갑 추적, 스테이블 코인 자금 흐름 같은 실질적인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개인 번호 공일공 사사공일 사삼공오 번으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데이터 센터를 통해 매일 아침 꼭 필요한 정보만 선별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스페이스 이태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